이천이십사 년 일월 십일일 목요일 새벽 잠언. 계절이 와서 환경을 만들듯이 때가 되어야 사람도 겪으면서 성장하면서 만들어지는 것이다. 하나님이 예수님을 보내지 않았으면 초림의 구원 역사가 이루어지지 않았다. 예수님을 하나님이 보내셨기에 초림, 처음 신약의 구원자가 되었다. 재림의 역사는 예수님이 또 오신다고 한 역사다. 예수님이 오시지 않고서는 재림의 역사가 아니다. 예수님이 다시 온다고 하였으니 예수님이 오셔야 된다. 예수님은 영이시니 땅에 육을 가진 보낸 자와 함께 하시고 그 보낸 자가 예수님의 심정과 사명으로 시대 그 말씀을 전하며 뜻을 펴나간다. 그 역시 하나님이 보내신 자다. 알아야 그 아는 것으로 행하여 만들어지는 것이다. 전능하신 하나님에 대하여 배우는 것이 온전하게 만들어지는 것이다. 온전하게 만들어져야 시대를 따르는 자들을 가르쳐 온전하게 만든다. 온전한 자를 배워야 온전한 것을 알고 온전하게 만들어지는 것이다. 아멘.